너무 고맙고 역시 교황 성하님은 평화와 인권을 중시하고 거리의 약자들을 보살펴 주시는 분이에요. 그리고 교황 성하께서 하셨던 말씀이 가장 가난하고 가장 힘없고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들을 부드러운 사랑으로 끌어안아주는 게 교황이 할 일이라고 그랬어요. 그래서 성하님 본인이 하셨던 말씀이라 우리 유가족은 가난하고 힘이 없는 유가족이에요, 지금. 그래서 우리도 사랑으로 끌어안아 주시라고 그런 내용의 편지도 전달했고, 그래서 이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는 잊지 말고 꼭 보살펴 달라고 했습니다. 아마 성하님도 그 말씀의 뜻을 알 거예요. 계속 그 정부에 얘기도 해줄 거고. 오늘 교황님 만난 거는 다 너희들이 도와줘서 된 거다. 엄마 아빠들의 힘을 애들이 준 거야, 우리한테. 아이들이. 하늘에서 도와주고 있습니다. 우리 304명의 희생자들이 우리 엄마 아빠를 계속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.
세월호 특별법 서명 부탁드립니다.